안녕하세요, 레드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스스톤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는 게 빨리 진행해야 돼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요요랑 비슷한 게임 하스스톤이고요. 지금 이거 하스스톤 아시는 분들만 보세요. 룰 아시고 그런 분들만. 저 그런 거를 설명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유저 트럭 가죠. 오늘 한번 사제. 제가 이거 친구가 어렵다고 알려줬는데 한번 깨보겠습니다. 저는 사냥꾼 주술사가 있고 마법사는 그냥 기본 캐릭터입니다. 시작하죠. 주술사라고 하겠습니다. 좋아. 좀 로딩이 좀 느리네. 빨리 음료를 돌려라. 빨리 돌려라. <laughs> 마음의 준비를 하는 중. 뭐냐.
스랄 그 상대는 안두인.
제가 스라입니다. 룬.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성공이다. 아, 성공하면 무조건 이겼는데. 이것도 바꿀까? 다 바꿔? 다 바꿔. 제가 스랄, 킬가야 카즈토고요. 아, 잠만. 아, 처음 카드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망했어요. 할 게 없다. 으이구. 쟤도 안 되네. 이거, 환자, 토템, 아, 피해를 인생이다. 이거지, 역시.
다친 사람 있나요?
<clears throat> 아, 제발. 이런 놈이나 보내야 돼. 너 가라. 정말 종료합니다. 유용한 빰치는 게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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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러면 말렸다. 아, 이런 거 들을 줄 알았어, 진짜. 아, 사제가 어려워. 아, 벌써부터 멘붕이 오면 안 돼. 정신 차려. 잠깐만요. 여기서 얘를 부수면 안 되겠지? 할까 마라. 할까. 해. 막 가자. 다 부셔볼 거야. 아, 잠깐만. 망했다.
태양샘을 정화해야 합니다.
헐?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야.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를 할까, 이거를 할까, 이거를 할까. 얘는, 아, 이건 필요 없는데.
아, 얘로 가자. 초반에는 그냥 몬스터가 많은 게 좋으니까 이렇게 간 다음에 어떡할까? 부셔. 부셔. 자, 여기서 끝내죠. 지금 얼마 됐지? 3분 됐습니다. 아, 잠깐만. 다굴 예상한다. 다굴. 아니, 나쁜 애들이야. 자, 너희들은 죽었습니다. 니들은 다 죽었다. 이거 내고, 이거 내자. 간다. 아, 이거 공격을 쓰지 이러고 그냥. 얘한테 붙여가지고 그냥 제 영웅한테, 본체한테 공격력, 아니 그냥 무기 주는 줄 알았어요. 한번 쓸어버려 말어. 쓸어버려. 얘를 때릴까, 얘를 때릴까. 아, 개 짜증나는구만. 잠깐만. 잠깐만요. 다구를 때리면 그냥 얘를 죽이자. 됐어.
타스팅고 <laughs> 좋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아, 잠깐만. 너무, 너무 센데? 너무 센데? 지금, 아, 못 찍나? 좋아, 너 몰아주겠어. 몰아주고.
힘을 모아라.
간다.
모두를 위하여.
자, 이거 쓰자. 됐어. 이거야. 뜩뜩. 도발. 아, 그렇지. 도발 생겨. 잘해. 좋아. 좋아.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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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전투함성인가? 아니구나. 좋은 건데? 얘를 먼저 내지 말고, 얘를 내고, 얘를 내자.
돌격 준비 완료. 소리듣게 부족이 간다.
오, 강해졌다. 오, 강력한 다구를 시작하다. 야, 이길 수도 있겠다. 와, 쩐다. 와, 전쟁이 양화.
누가 의술서를
야, 진짜 이길 수도 있겠다, 잘하면.
잠깐만. 일단은, 그러면은, 이거를 하고, 잠깐만. 이걸 써야 되는데. 아, 잠깐만. 그냥 얘를 쓰는 게 나았구나. 잠깐만. 이거를,
모두를 위하여.
이중강과,
알라이언스를 위하여.
도발 나와, 제발. 도발, 도발, 도발! 아씨. 아, 근데 얘 꽤 좋아요. 체력 회복. 오케이. 좋아. 아, 잠깐만. 이거 3이야. 쟤도 9네. 괜찮아. 이미 회복을 시켰으니까는. 잠깐만. 잠깐만. 이겼는데, 어차피? 어차피 이겼어. 아, 잠깐만, 누나. 아이, 참말로. 어이, 어렵다고 했는데, 약한 얘네. 한 방에 다굴로 죽여버리죠? 한 방에. 아이, 참말로. 참 맨날 시끄럽게 하네. 한 방에 끝내겠습니다. 빠세. 끝! 끝! 잠깐만요. 아, 잠깐. 아, 이겼다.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사제다. 사제 쓸만해요? 이겼다. 아니, 사제 어렵다고 했는데. 아, 카드가 처음에 진짜 잘, 아, 카드는 처음에는 좀 아니, 무조건 성공 걸리고, 그 턴에 상대방이 하수인 하나 안 내면은 그냥 이기는 것 같아요. 자, 하스스톤. 오늘 지금 네이버 용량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 좋아, 이겼어.